뭐 하는 거예요? 자, 달리기! 요, 땅! 오, 예진이가 빠르다, 예진이가 빠르다! 우와, 우리 예진이가 더 빨리 왔어.
예진이야, 가자 안 돼.
한 번 더 하재, 언니가. 자, 준비하시고, 아, 잠깐만, 서진아, 아직, 아직 아니에요. 준비하시고, 요, 땅! <laughs> 아, 서진이 1등. 한 번 더. 자, 준비하시고, 준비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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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, 준비, 준비. 자, 다시 이리 <laughs> 준비하시고, 요, 땅! <laughs> 음, 서진이 엄청 빠르다.
아니야, 안 돼. 이거 따야지. 여기 있어.
어, 자, 잠깐만, 준비, 준비, 준비. 준비, 준비. 예진이도 준비. 요, 땅!
아, 내가 이러지요. 아나, 아나 안 간다.
한 번 더 하지, 동생이.
아빠 내가 이겼어요.
어, 어, 동생이 한 번 더 하지. 자, 요, 땅! <laughs> 서진아, 그렇게 앞에 가리면 안 돼. 서진아, 앞에, 아, 아직, 아직. 아빠 출발, 아빠 요땅 안 했어요. 자, 뒤로 가세요. 서진아, 그리고 예진이 갈 때 손으로 막으면 안 돼요.
밀면 안 돼.
요, 땅! 오.
오늘 간다.
한 번 더 하지. 자, 준비, 땅!
네. 아니 안다.
몇 번을 하는 거야? 자, 준비, 땅! 어? <laughs> 안녕!
나나.
안녕하자, 안녕.
아빠 안다예요.
자, 자, 예진아, 안녕.
안녕.
손도 흔들어야지.
안녕.
응, 안녕.
안녕해요.
안녕.